안녕하세요. 글로벌의 미셸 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워킹 홀리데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워킹 홀리데이 비자는 한국말로 하면은 관광 취업 비자라고 하지요. 워킹 홀리데이 비자는 처음에 일 년을 받고 와서 취업도 하고 관광도 하고 그런 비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어, 호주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그런 비자예요. 근데 이 비자를 이제 농장에서 한 삼 개월 일을 하게 되면은 처음 일 년 받은 거에서 일 년이 더 연장이 돼요. 그리고 또, 또 육 개월 일을 하게 되면은 또 연장 삼 년까지 최대 할 수 있는 그런 비자이거든요. 원래는 여기가 이제 이 년까지였는데 작년부터 일 년 더 늘어나 삼 년까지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잘 이용한다면은 이 삼 년이란 기간, 꼭 삼 년이 아니어도 일 년이든 이 년이어도 아마 여러분한테 좋은, 인생에서 좋은 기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한국 실정을 보면은요, 청년 실업 문제가 상당히 크다고 알고 있어요. 진짜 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아니 우리 아이가 인턴에 됐다, 그것도 또 취업도 아니고 인턴돼도 너무너무 환영하는 분위기, 그러니까는 그런 거에 되게 지금 힘들고 있고, 또한 지금 공무원 시험 보려고 다들 막 준비하고 있고, 하지만 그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는 수는 정해져 있고, 그리고 또 뭐 그나마 또 학교를 좋은 데 나와서 대기업에 들어가거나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그 문도 되게 좁고, 하지만 모두가 다 그렇게 좋은 직장을 얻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나, 시간이 지나면 나이는 먹고, 그러다 보면 한국은 또 나이 제한이 많아서 또 몇 살 넘으면 또 들어가기 힘들고, 그럼 세월은 흘러가고, 자기는 그럼 아무 경험도 없이 그냥 준비만 하다가 스트레스만 받고 시간은 흘러가고 나이는 먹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모든 사람이 공무원 시험에 다 그냥 목매고, 모든 사람이 또 대기업에 가려고 목매고 그럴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때는 그게 가장 최고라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그게 아니라는 걸 저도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 친척을 봐도 그냥 막 공부하려고 노력해서 했는데 또 안 되니까 계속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하니까 나중에는 그냥 나 유튜버나 해볼까? <laughs> 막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또 유튜버도 힘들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 인생에 또 서른 살까지만 또 이게 유, 그 워킹 홀리데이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면 금방 나이 서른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남들이 하는 것만 따라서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한국에서 큰 기업에 다녔고 지금 이렇게 호주에서 있지만 제가 호주 생활하면서 느낀 게 참 많거든요. 남들이 다 가는 길로 가는 게 정답이 아니고 행복한 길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제가 살아왔던 거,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호주에서 느끼는 그런 워킹 홀리데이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 거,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면 더 좋을까, 그러니까 시야를 넓혀서 좀 살 수 있는 방법을 그냥 제 소견이지만 솔직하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알았던 그런 워킹 홀리데이 하였던 그 후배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근무했던 그 일했던 직장에 워킹 홀리데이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우리 회사에서 일을 하고 또 반은 파트타임으로 카페에서 일을 했어요. 그 여기 호주에 여러 가지 카페가 있는데 올리브 브라운이라는 좀 꽤 큰 그런 카페에서 일을 했어요. 바리스타로. 저, 처음에는 바리스타 아니고 뭐 청소도 하고 또 설거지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하는데, 보통 오면은 그런 것들을 다 해요. 쿡도 하고 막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런 거 다 하거든요. 그러다가 뭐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거나 약간 경력이 쌓이면은 이제 시-, 나와서 바깥에서 이제 얘기를, 일을 하게 되죠. 손님도 맞이하고, 근데 뭐 바리스타도 또 어느 정도 영어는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일을 하면서 이제 농장에는 안 간 친구예요. 이제 디자인하는 친구였는데 일을 하면서 되게 호주 생활에 흡족해 했어요. 그러니까 바리스타 같은 거 할 때는 또 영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 사람들과 이제 대화하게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좋아했거든요. 호주라는 그 나라 자체를 좋아했기 때문에. 그래서 워킹 홀리데이에 오시면은 여러 가지 할 일이 있어요. 자기 마음먹기에 따라서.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어요. 첫째는 취업해서 돈을 벌 수 있어요. 둘째는 영어를 배울 수 있어요. 영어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공부할 수 있고. 셋째는 여행을 할 수 있어요. 이 세 마리 토끼를 잘 잡는 사람이 워킹 홀리데이를 하고 나면은 뿌듯할 거예요, 되게. 왜냐하면 한국에서 부모님이 주시는 돈이나 아니면 자기가 아르바이트해서 정규직이 아니면은 되게 그 아, 작잖아요, 그런 인컴이. 그런데 와서 여기 호주는 시급이 되게 세요. 한국인 밑에서 일하건 호주인 밑에서 일하건 간에 한국보다는 시급이 되게 세단 말이에요. 기존 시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이 영어가 좀 되고 노력을 하면은 그 로컬이나 호주인 밑에서 일을 하는 거고, 카페가 됐, 어디가 됐든요. 그게 안 되면 한국인 밑에서 일을 해도 한국보다는 시급이 더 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호주 와서 일을 할 때 워킹을, 워킹 홀리데이를 올 때 어, 마음가짐을 잘 하고 온다면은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그 친구는 이렇게 카페에서 일하면서 또 사무실 가서 또 그런 일도 했었고요. 이거는 좀 괜찮은 케이스죠. 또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농장에서 일하는 케이스예요. 제가 나중에 이게 농장에서 어떤 농장, 뭐 체리 농장, 블루베리 농장 이런 농장을 찾는 그거를 제가 이제 내용 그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둘게 한번 보시고요. 그 앱을 깔면은 그 농장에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블루베리 농장이다 그러면은 그 농장에서 보면 이게 이제 하이 인컴하고 중간, 그러니까 기술이 좋은 하이가 있고 미드가 있고 이제 약간 로우가 있거든요. 그럼 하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데서 일을 하면은 한 달에 거의 뭐 오천 불까지도 벌고, 중간이면 한 삼천 불, 중간 이하나 중간에 중간 이하 삼천 불에서 좀 아래 그렇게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은 지금 팔백 원에서 그 정도 환율이 되니까 한 오천 불이면 오팔이 사십, 한 사백만 원, 그리고 한 삼천 불에서 삼팔이 이십사, 한 이백사십만 원 그렇게 한 달에 정도 버는 거거든요. 그럼 한국보다는 훨씬 더 인컴이 세고요. 그러면서 본인이 또 이제 뭐 살 때 여기 렌트비가 필요하니까 쉐어 같은 거 하면서 그렇게 하면 또 영어도 늘 수 있고, 그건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뭘 또 얘기하고 싶냐면은, 친구 사귈 때 정말 외로우면은 한국 친구 한 명 정도만 사귀고 다 외국 친구를 사귀려고 노력을 하세요. 왜냐면은 내 시기에 이 시기에 영어로 정말 말하고 영어로 꿈꿔보자 생각하고 열심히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학연수를 했어요. 근데 어학연수를 할 때는 어학원에 가면은 한국하고 똑같거든요. 잘 안 늘더래요. 그런데 취업을 어디에 했냐면 스테이크 막 굽는데 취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스테이크를 막 굽다 보니까는 옆에 사람하고 얘기를 하죠. 또 같이 동료끼리 얘기를 하죠. 가끔 손님과 얘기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훨씬 이 리스닝이 트이면서 speaking이 되더래요. 원래 이게 귀가 뚫려야 말이 트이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하는 그 후배 말이, 어, 선배, 나는 정말 어학원에서 배운 영어는 별로 효과가 없었어. 하지만 스테이크하우스에서 내가 정말 스테이크 구우면서 막 영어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이 늘었다 그러고 늘었어 정말. 그래서 지금도 그 경험이 너무 소중하고 나 스테이크도 잘 굽는다 말도 들었어. 너무너무 자신감이 넘쳤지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와서 그냥 학원 다니고 왔다 갔다 가방만 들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은 영어 별로 안 늘어요. 근데 자기가 정말 체험하고 똑같은 말 계속하고 들리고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그 문화를 이해하면 소통 속에 언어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제가 듣기로 한국에서는 워킹홀리데이 가면은 뭐 영어도 별로 안 늘고 뭐 시간 낭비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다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보면은요, 다들 영어도 열심히 하고 또 어, 일도 열심히 해서 두 마리 토끼를 잘 잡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나이가 서른 살까지 가능한 게 워킹 홀리데이니까 평생에 항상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국에서 좀 생활하고 싶고 영어도 늘리고 싶고 그런 생각이 있다면은 저는 워킹홀리데이 와서 열심히 한번 해보기를 권해드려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제가 말했던 그 세 마리 토끼, 영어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취업돼서 돈도 벌고 여행도 다니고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기를 정말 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보니까 어떤 영상에서 어떤 유튜버가 하는 말이, 우리가 행복이라는 게 오늘 행복하다고 꼭 행복을 느끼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어, 금요일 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금요일 하루 종일 일해야 되는데도 되게 기분이 좋잖아요. 왜냐하면 토요일, 일요일 쉬는, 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면은 뭔가 일요일 하루 종일 쉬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기분이 좀 찌뿌두두해요. 왜냐하면 월화수목금 오일을 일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편안하지 않은 거죠. 제가 봤을 땐 그래서요, 행복이라는 거는 그 친구가 말하기를 그 미래가 행복해야지 행복이 아닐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잠깐 오늘 힘든 거를 좀 견디고 내일 그 미래랑 뭐 길게 미래도 있고 가까운 미래도 있잖아요. 내일의 행복을 위해서 좀 더 참고 노력하면은 행복이 여러분한테 가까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한국의 젊은이들이 호주에 와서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해 봤으면 좋겠어요. 호주는 땅덩이가 넓잖아요. 자원도 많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오시면은 할 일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일을 경험을 하러 호주에 와서 워킹 홀리데이를 한번 겪어봤으면 좋겠고요. 망설이거나 그러신 분 있으면은요, 망설이지 말고 시도해 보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그러길 정말 바라고요. 다음에 제가 또 어떤 정보를 얻으면은 여러분께 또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